안녕하세요, 다니쌤입니다. 음, 우리가 이제 은퇴를 앞두고서는 우리가 노동소득으로 돈을 계속 벌기는 힘들죠. 이제 건물주 아닌 다음에 노동을 하지 않고 어떻게 돈을 벌겠습니까? 근데 다행히 이제 연금이라는 게 있죠. 뭐 국민연금도 있고 개인연금, 또 하나 생긴 게 이제 퇴직연금이라는 게 있어요. 저도 이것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은 이제 정해진 것으로 내가 받으니까 신경을 하나도 안 써도 상관없죠. 근데 퇴직연금은요, 내가 선택할 것들이 꽤 많아요. 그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달라지는 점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에 따라서 그 결과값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만약 모른다면 오늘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퇴직연금을 어떻게 운용을 하는 게 나한테 유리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 전문가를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비긴베스트라는 회사에서 금융 관련된 교육이랑 그리고 상담 진행하고 있는 채효원 팀장이라고 합니다.
음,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 이 분야에 대해서 아주 깊고 넓은 지식, 또 컨설팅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꽤 많은 실무적인 지식을 갖고 계세요. 또 이, 이쪽 퇴직연금 제도 계속 바뀌니까 계속 이쪽도 공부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금융 분야는 계속된 공부가 필요하니까요, 아무래도.
네. 그래서 이제 최신, 음, 정보로 여러분께 이제 제가 질문 드릴 테니까 여러분 한번 나는 어떤 선택을 어떤 결정을 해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제 그 퇴직연금이 아직은 이게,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직장인도 꽤 많을 것 같아요. 퇴직연금이 왜 중요한지 좀 그 인식을 좀 개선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연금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국민연금 그리고 혹은 금융회사 통해서 가입하는 개인연금들을 많이 생각을 하는데, 잊고 계시겠지만 직장을 다니시는 분은 회사에서 자동으로 가입시켜주는 퇴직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음.
물론 혹시 퇴직금이라는 제도로 더 이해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국민연금은 국가에서 그냥 가입시켜주고 그 다음에 운영도 국가가 알아서 하고 지급도 나라가 해서 하는 반면에, 퇴직연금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강제로 가입은 시켜주되 운영은 본인이 또 선택을 해야 되고, 특히 받게 될 때도 본인이 선택하셔야 되는 부분이 많아서 좀 관심을 두셔야 되는 연금 항목입니다.
네. 음. 어, 그래요. 음, 우리 퇴직연금이 언제부터 생긴 거죠, 대략?
어, 퇴직연금이라고 하는 제도가 생긴 건 이천오 년부터 생겼고요.
오래됐나요?
그때부터 이제 해서 음, 사업장별로 이제 도입을 차차 해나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오 년. 차차. 음, 그래요. 그러면 뭐 이제 이게 다 의무인가요? 모든 기업들이?
어, 네, 이게 의무화가 되기 시작한 거는 이천십이 년도에 삼백 인 이상 이제 사업장부터 시작을 했고요.
어, 삼백 인 이상. 네.
중요한 건 내년 이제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십 인 미만 사업장까지 전부 다 의무 도입하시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어, 더 그래요. 어, 그렇군요.
근데 이제 혹시 단희티비를 보시는 분들 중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 우리 사업장도 무조건 도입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고민하실 수도 있는데요.
음, 네.
이 의무 도입이라고 하는 거에서 의무는 되어 있습니다만 그걸 하지 않았을 때 대한 벌이 주어지진 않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특별하게 이제 도입을 하셨을 때 조금 베네핏이 생기는 건 있지만 그걸 맞춰서 막 급하게 도입을 하셔야 되는 건 또 아니다.
음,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어쨌든 이제 지금 보시는 분 중에서는 어, 피사용자 입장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직원들. 그러면 이제 저한테는 퇴직금만 익숙해요.
네네.
어, 옛날 세대에서 몰라도. 근데 퇴직연금은 잘 모르겠는데 이 퇴직금하고 어, 이 퇴직연금은 좀 다른 차원인가요? 어떻게 다른 거죠, 이게?
아, 이게 기본적으로 퇴직연금이라는 제도가 왜 도입이 됐는지를 조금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퇴직연금이 도입이 된 이유는 첫 번째는 이제 회사의 경영과 퇴직급여를 분리하기 위한 목적이 가장 큽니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직장인들 중에서 갑자기 회사가 도산을 하거나 회사에 문제가 생겨서 퇴직금도 못 받고 나가시는 경우들이 과거에 종종 있었는데, 퇴직급여, 퇴직연금은 이제 퇴직급여, 우리가 지급해야 될 퇴직급여를 회사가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퇴직연금 사업자, 어떤 지정된 금융기관 등을 통해서 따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회사 경영 상황과는 본인의 퇴직급여가 완전히 분리됐다.
네. 음, 네. 네. 음, 네. 음, 그렇군요.
이게 첫 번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많은 분들이 퇴직금을 과거에 이제 중간 정산하거나 혹은 퇴직할 때 목돈으로 받아서 안 해보던 자영업 같은 거 하셨다가 크게 이제 손해보시는 경우도 생기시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근데 어쨌든 퇴직급의 목적은 노후 생활비로의 목적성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좀 더 연금으로 쓰셨을 때 베네핏을 주는 것들을 몇 가지 만들어 놨습니다.
음,
뭐 대표적으로 이제 들어보셔서 아실 수도 있겠지만 IRP 계좌라는 걸 통해서만 퇴직연금을 받을 수 있다.
음, 네.
뭐 이렇게 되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요. 이제 퇴직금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회사가 망하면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 퇴직연금은 이제 공적인 아니면 준공적인 기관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그 돈을 보장받을 수가 있고 또 한 번에 받아가지고 아까 퇴직금 중간정산 받아서 뭐 해보다가 잘못되신 분들이 저를 많이 찾아와요.
네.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정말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이제 연금으로 이제 받게 되면 이제 베네핏도 있기 때문에 뭐 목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이제 안정된 내 생활비를 이제 확보하는 차원에서는 굉장히 좋은 제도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러면 이제 퇴직연금 제도가 새로 이제 생겨나면서 어, 이 달라진 점이 뭘까요?
어, 퇴직연금 제도가 생겨나면서 퇴직금이랑 좀 달라진 걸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음,
기본적으로 퇴직금은 그냥 회사가 알아서 주는 개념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퇴직연금은 일단 기본적으로 제도가 좀 두 가지, 큰 관점에서는 두 가지로 이원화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퇴직연금 제도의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영어로 디비형이라고 부르는 확정급여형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건 과거 퇴직금이랑 똑같습니다.
네,
다만 퇴직금, 그러니까 퇴직급여를 회사가 보관하는 게 아니라 뭐 은행이나 보험사나 이런 증권사 같은 금융기관을 지정해서 회사가 거기에 납입을 하고 회사가 운영을 시킵니다.
음, 아, 그래요. 떼먹을 일이 없겠네, 이것도 역시.
그렇죠. 어쨌든 자금이 보관되는 건 다른 금융회사에 가 있으니까 운영을 회사가 시키긴 합니다만 그 돈을 가지고 횡령을 하거나 다른 데 쓸 수는 없죠.
어, 음, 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디씨형이라고 부르는 확정기여형이라는 제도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건 매년 근로자한테 회사가 퇴직급여를 매년 정산해서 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쉽습니다.
음, 그래요.
그래서 본인 명의, 근로자 명의로 가입돼 있는 그 퇴직연금 계좌가 있고요.
네.
거기에 매년 들어온 퇴직급여를 본인이 운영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요거는 본인이 운영하는 성과에 따라서 나중에 퇴직할 때 받으실 수 있는 퇴직급여가 크게 차이가 나실 수 있으니까 요 차이가 좀 생겼다라는 게 일단 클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받을 때 이제 뭐 IRP 계좌 연금으로 받는다는 얘기를 드렸었는데, 이 연금으로 받는 거에 대한 부분을 유도하기 위해서 받지 않는다고 벌을 줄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왜냐면 우리가 많은 퇴직하시는 분들 중에 목돈이 갑자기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IRP 계좌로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퇴직소득세를 좀 깎아주고, 그리고 거기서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이자소득세 이런 것도 다른 세목으로 바꿔서 좀 감면을 해주고, 이런 혜택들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요. 이제 에, 국민연금은 알아주는 건데 퇴직연금 제도는 내가 선택해야 될 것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이 퇴직연금 제도를 이제 개인마다 좀 다르겠는데 나한테 유리한 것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죠?
음.
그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들어간 회사에 퇴직연금 제도를 쓰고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 앞서 말씀드린 디비형이나 DC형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음, 네.
두 가지 제도를 다 도입하고 있는 회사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내가 다른 제도가 필요하다, 우리 회사는 내가 들어가 봤더니 디비형밖에 없는데 DC형 제도를 도입하고 싶다면 직원들이 요청을 해서 도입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아, 회사마다 다 똑같은 게 아니라 다르네요. 그 운영 방법들이.
그렇죠. 회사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럼 먼저 알아봐야겠네요.
네.
아,
그래서 본인이 지금 다니시는 회사의 퇴직급여 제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걸 회사에 직접 물어보시는 게 가장 빠르긴 한데, 가끔 이제 좀 물어보기 곤란하거나 그렇다고 생각이 되실 수 있죠.
음, 네. 네. 그렇죠. <laughs> 이 사람이 퇴직하려고 하나, 이제.
<laughs> 네, 그렇죠. 괜한 의심을 사게 되니까.
네. 네.
그러실 경우에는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통합연금포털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음, 네.
거기 들어가셔서 내연금 조회라는 걸 하시면 본인이 퇴직연금 제도에 가입돼 있다면 디비형인지 디씨형인지 나오고, 뭐 더불어서 이제 국민연금이랑 개인연금들 가입하신 것도 내용이 조회가 되니까 연금 계획하실 때는 알고 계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요. 어, 네. 그러면은 내가 이제 하나를 이렇게 선택했으면 그 선택을 바꿀 수도 있나요?
네.
중간에? 나한테 유리하게?
네, 디비형이랑 디씨형에 대한 제도를 옮겨가는 것들은 가능합니다.
네.
근데 알고 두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디씨형에 대한 제도로 되어 있다 디비형으로 넘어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네. 네. 음,
하지만 디씨, 디비형에 있던 걸 디씨형으로 가져가는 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회사가 운영하던 걸 제가 할게요 라고 받아오시는 건 가능하는데, 내가 운영하다가 운영 손실이 크게 났으니 회사에 맡겨서 해달라 이렇게 할 수는 없죠.
음, 네. 아, 회사에서, 아, 그러겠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거는 막혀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건 합리적인 얘기긴 해요. 네. 음,
어, 이제 요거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본인들이 옮겨가시는 걸 선택하시는 시점들이랑도 나중에 좀 연관이 되긴 할 텐데, 어쨌든 디씨형에서의 가장 큰 차이는 내가 운영을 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 뭐 실예로 작년 같은 경우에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증시가 좀 큰 폭으로 움직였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투자에 관심을 두시면서 퇴직연금에 대한 관심도 좀 늘어났는데, 실제로 그때 회사에 맡겨두는 것보다는 내가 좀 운영하면 수익을 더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디씨형으로 이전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습니다.
음, 네. 그래요. 그럼 이 디비형, 디씨형을 할 때 원금도 손실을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DC형 같은 경우는 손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디씨형은 음,
왜냐하면 본인이 직접 투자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거기에서 내가 뭐 너무 공격적인 투자를 했다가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원금보다 줄어드는 상황이 있을 수 있고요.
음,
디비형은 회사에서 온전히 관리를 하기 때문에 회사가 다 그 딱 정해진 퇴직금을 주는 거다.
네.
대신 이제 수익이 많이 나더라도, 나더라도 그걸 우리한테 주진 않고 회사가 가져가죠.
어, 그러면 이제 그 DB형 같은 경우는 원금은 보장되지만 뭐 이게 수익이 많이 난다 해서 그걸 다 내 거는 아니라는 거죠.
네, 그렇죠.
보통 직장인들은 어떤 쪽을 많이 선택하던가요?
이게 이제 본인이 다니시는 회사가 어떤 상황인가에 대한 것도 좀 고려를 하셔야 될 텐데, 디비디씨가 둘 다 선택 가능하신 상황에서 보통 좀 안정적인 직장, 우리가 이렇게 속되게 안정적이라고 표현한다고 하면 급여가 잘 오르고 장기 근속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뭐 진급할 때마다도 월급이 많이 오른다.
음, 네, 네, 음, 네, 네, 음,
그러면 특별히 내가 투자해서 운용 수익을 내는 것보다 그냥 연봉이 올라가는 게 퇴직금이 훨씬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디비형을 쓰시는 게 좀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디비요. 어, 네,
근데 이제 급여가 올라가는 속도는 좀 느리고 내가 생각보다 연봉이 올라봐야 일 년에 한 이 퍼센트 오를까 말까다 라고 하면 투자를 하면 그래도 일 년에 한 사, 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값이 있다면 디씨형을 하시는 경우들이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일단 내가 또 운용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겠네요. 그죠? 이제,
네, 기본적으로 운영 자신감에 대한 부분들이 있으셔야 된다라는 것도 맞긴 하고요.
음,
음, 뭐 기타 그걸 관련돼서 퇴직연금에서는 운용에 대한 supporting들이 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으니까.
음, 그렇군요. 네.
네.
그럼 이제 퇴직자 입장에서는 이제 퇴직 시점에 이걸 내가 목돈으로 받을지 아니면 이제 연금으로 받을지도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어, 일단 퇴직하실 때 퇴직연금에 가입되어 있은 분들은 일단 IRP 계좌로 받으셔야 됩니다.
어, 어, 아이알피제를.
요건 정해져 있습니다. 네.
어, 여기서 아이알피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이알피.
아이알피는 이제 사실 약, 약어인데요.
네.
정확하게 풀어서 우리말로 하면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라고 얘기를 보시면 됩니다.
음, 네.
그래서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라는 제도가 정해져 있어서 거기로만 이제 퇴직금을 받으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IRP 계좌에 받게 되면 아까 제가 세금 감면되고 이런 혜택이 있다고 했는데, 첫 번째로는 원래는 퇴직금을 받으실 때 퇴직소득세라는 세금을 내시게 되어 있는데 그걸 당장은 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음, 음, 네. 그래요.
IRP 계좌에 일단 들어온 돈에서는 세금을 일단 떼지 않고 그 자금을 그대로 두게 되는데, 이걸 과세이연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오, 네.
지금의 과세를 나중으로 미뤄준다 해서 과세이연이고요.
어, 언제까지 미뤄줘요?
이거는 이제 내가 나중에 연금으로 혹시 이 자금을 타거나 혹은 해지해서 돈을 꺼내거나 계좌 밖으로 돈이 나갈 때 이제 세금이 부과되는 거죠.
탈 때. 음, 나갈 때. 그렇군요. 그 안에 있을 때는 세금을 안 내니까 그 갖고 운용해서 더 키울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 세금을 내야 될 돈을 내가 운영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유리하죠.
세금을 안 내고. 오, 그거가 굉장히 크네요.
네.
네. 그러면 어, 어때요? 이제 이 연금으로 받는 경우하고 일시금으로 받는 경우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사람마다 또 선택지가 또 다를 거고 상황마다 어, 요거 좀 더 부연 설명 부탁드릴게요.
음. 네. 음. 네. 그 담임선생님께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이 목돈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당연히 해지해서 세금의 손실을 보거나 다른 혜택을 고려하실 거 없이 쓰시면 좋습니다.
음, 네.
그런데 우리가 다른 거에 대한 비상금도 좀 마련이 돼 있고 내가 이걸 노후의 자산으로 써야겠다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고 하면 장담드리건대 IRP 계좌를 운영하시는 게 백 퍼센트 유리하고 그걸 통해서 연금으로 받으시는 게 확실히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요. 그러니까 세금 측면에도 그 IRP 계좌를 목돈으로 한 번에 깨는 것보다 연금으로 빼는 게 세금적인 측면도 좀 유리한가요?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퇴직소득세를 이연해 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음,
단순히 세금을 나중으로 밀어주는 것만 아니라 연금으로 받게 되면 내야 되는 퇴직소득세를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감면을 해줍니다.
어, 그래요.
네.
크네요, 진짜. 어, 그래서 좀 급하지 않은 분들은 괜히 돈 뺐다가 <laughs> 어, 잘못되는 분들 너무 많이 봤거든요.
네.
그래서 좀 연금으로, 적더라도 연금으로 받, 받고 이제 내가 뭔가 다른 쪽에서 소득을 만들어내는 게 좀 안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 저는 연금을 추천드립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왜냐하면 여기 상담 오신 분들 중에 퇴직금 받아서 잘못되신 분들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렇죠.
근데 퇴직금 받아서 내가 잘못될 거라고 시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겠어요?
음.
당사자들은 나는 잘 될 거야 라고 시작해요, 대부분.
네.
근데 에, 안타깝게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들이 결과값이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가능하면 이제 연금으로 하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오십 대 이후에 한번 무너지면, 힘들어지면 이 회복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음, 그렇죠.
네. 이 퇴직연금 이제 운용에 대한 이제 방법들인데, 어, 우리 이제 일반 급여 소득자들이 이 퇴직 시기에 이 퇴직연금 운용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좀 그 팁 좀 알려주세요.
네. 그 퇴직연금의 운용이라고 하는 걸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급여받는 시점에, 그러니까 근로자인 상태에서 확정기여형, 아까 디씨형이라고 표현한 퇴직연금에 들어가 있는 상태 운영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네. 음, 음, 네.
받으신 이후에도 연금으로 받기 시작하시더라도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연금으로 나눠 받으시잖아요.
음, 네.
그럼 그 기간도 충분히 운용을 하셔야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은 좀 많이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앞서 담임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오십 대 정도가 되면 이제 실패하면 되돌리키기 어렵다라는 두려움이 있으시잖아요.
네. 음, 네.
그게 이제 투자를 하시는 거나 자, 퇴직연금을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도 은행 예적금이나 혹은 완전 원리금이 지켜지는 자산으로 바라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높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최근에 이제 많이들 그 생각을 하시게 됐지만 은행의 예적금이 물가가 올라가는 걸 쫓아가기에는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되었기 때문에 적당한 어느 정도의 운영을 하셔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본인이 투자 학습을 열심히 해서 자, 본인이 자신감이 있으시다고 하면 투자를 직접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렇죠. 네. 음, 네.
그게 아니라고 하면 퇴직연금 계좌 안에서의 자금을 적정히 운영할 수 있는 몇 가지 상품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요. 어.
어, 일반적으로 뭐 앞서 말씀드린 디씨형이나 IRP 계좌 모두 퇴직연금 계좌라고 봤을 때 그 안에서 투자로 선택할 수 있는 건 은행의 예적금, 그 다음에 일반적인 펀드, 그리고 이티에프, 그 다음에 부동산에 투자된 리츠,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어. 다양하네요.
네, 충분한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선호하시는 걸 선택할 수 있고요.
어.
근데 요거는 이제 분명히 학습이 필요한 단계이기 때문에 그건 조금 나중이고, 내가 다 모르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자산운용사들에서 만들어 놓은 펀드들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어, 목표 시점, 내가 목표로 하는 은퇴 시점까지 점점 점점 안전한 자산운용 계획으로 바꿔주는 티디에프라고 하는 펀드들이 있는데요.
음. 음. 티디에프요?
네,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Target Dated Fund라고 해서 그 날짜까지 목적을 두고 운영을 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은퇴하시는 시점에서는 이후에는 정말 돈을 쓰셔야 되는 거니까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운영이 되는 거고, 그 전까지는 그래도 조금 공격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게끔 본인이 은퇴하시는 날짜를 정해져 있습니다.
음. 음.
티디에프는 뭐 이공사오, 이공삼오, 뭐 이공이오 이런 식으로 숫자가 써 있는 게 연도죠.
음. 네.
그 연도에 내가 은퇴를 할 것 같다라는 시점으로 설정해 놓고 투자하시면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
음. 음.
또 하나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엠피 펀드라는 것들이 요새 좀 많아졌습니다.
이엠피요?
네.
네. 어, 어려워요.
네, 좀 어렵죠.
<laughs> 네.
갑자기 막 용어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엠피도 풀어놓으면 이티에프 Managed Portfolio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티에프를 가지고서 운영하는 펀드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티에프라는 걸 잘은 모르지만 그 느낌으로들 알고 계시는 분들도 보면 이게 일반적인 주식보다는 좀 분산 투자가 돼서 조금 더 안전한 거 아닌가라고 이해를 하고 계실 건데요.
음.
맞습니다. 근데 그런 이티에프들을 여러 개를 가지고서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장에 막 뭐 코로나가 터지거나 이런 건 어쩔 수 없지만 시장의 변동성이 크더라도 투자 운영에서의 변동성은 크지 않은 이티에프 펀드들이 있어서 그걸 내가 아니라 전문가한테 좀 맡겨놓고 펀드가 운영되게끔 하시면 어느 정도 그래도 물가 상승보다는 조금 높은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수익률은 기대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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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요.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 금융이자가 너무 이제 일 퍼센트대이다 보니 이자 소득세 내고 나면 그마저도 안 되죠.
네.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은 한 사 퍼센트대 되는데 그 사 퍼센트를 만들어내지 못하면 내 은행에 들어있는 돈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어, 그러니까 좀 골치 아프고 어렵지만 공부를 좀 해서 이렇게 적극적인 운영 방법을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이제 팀장님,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요. 이제 오늘 이제 퇴직연금에 대해서만 얘기했는데 급여소득자들은 이제 퇴직연금, 뭐 국민연금, 개인연금, 또 본인의 일부 또 현금 자산도 있으실 거예요. 어, 퇴직 전후 시기에 이런 자산들을 현금 자산 포함해서 어떻게 운용을 해야 좋을까요?
음, 네, 운영에 대한 방식은 사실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네.
본인이 가지고 계신 지금 말씀하신 연금이랑 현금 자산도 있고 부동산에 대한 것까지 고려할 건 굉장히 많은데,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은퇴하신 이후에 얼마 정도의 생활비가 필요할까에 대한 계획을 세우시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거창하게 금융상품을 어떤 걸 가입해야지 고민하시는 걸 먼저 하기보다는 먼저 내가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가 어느 정도일지를 조금 정리해 보시는 게 첫 번째일 것 같고요.
음, 어, 목표를 일단 정해내.
네.
나 얼마 생활비가 필요해.
네.
네.
그리고 각각 금융, 그 금융상품 가지고 계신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을 통해서 얼마 정도의 연금을 내가 수령할 수 있는지를 파악하시는 것.
네. 음, 네.
그게 그 다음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필요로 부족하신 부분들은 활용 방법이나 추가적인 현금 활용을 어떻게 할지를 준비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은 연금 컨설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래요. 이제 우리 은퇴 시점에서는 정말 막막하거든요.
네.
이제 팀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내가 받을 수 있는 개인연금, 국민연금, 또 퇴직연금을 통해서 수령할 수 있는 월 금액. 이건 이제 무노동 수입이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게 만약에 이백만 원이다. 근데 이제 백만 원이 부족해. 예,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방법을 이제 찾아야죠. 어, 나와서도 또 계속 재취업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창업을 하려면 돈이 들어가는데 저는 돈 들어가는 창업은 절대로 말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제가 이전에도 제 단희티비에서 그 일 인식 창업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어요.
음.
뭐 유튜브 한다든가 블로그를 한다든가 뭐 다양한 방법으로 내가 돈 들이지 않고 창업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간에 이 금융은, 어, 혼자 해결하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 분야도 우리가 몸이 아프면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고 또 법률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법무사나 변호사를 찾아가듯이 역시 이 금융 분야도 각 분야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으면 아무래도 내가 선택한 것보다는 더 좋은 선택지를 많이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우리 채효원 팀장님께서 우리 인클에서도 이거 관련해서 이제 강의도 하시고 또 들어보시고 난 좀 더 깊이 있게 해결을 하고 싶다 라면 적극적으로 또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